왜 안 와?
여보세요?
어디야?
거의 다 왔어, 거의 다.
왜 안 와?
너 보여, 너 보여.
왜, 왜, 왜 십 분씩 늦냐?
금방 갈게.
아.
약속을 둘이 잡으면 항상 저렇게 기다려요.
아, 언니가 좀 기다리게 하는 스타일이구나.
네.
저 오는, 오는 분 아니에요?
영돌아, 거기 보고 있으니까 내가 안 보이지.
하성아. 아, 왜 맨날 늦어?
조금밖에 안 늦었어. 차가 막히고 올도 나가고 막 이래가지고.
아, 그럼 와서 일단 뭘 나한테 얘기를 하고 가서 가라 했던가.
아니, 어차피 혼날 거 일 분 늦고 혼나나. 뭐 십 분 늦고 혼나나 똑같지 뭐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녀 중 첫째 허영지의 언니 허송연입니다.
작년 십이월에 독립해서 이제 동거 사 개월 차입니다.
아, 언니랑 둘이 살아요, 지금? 오.
비글자매?
내 호적메이트가 약속에 늦었다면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은 최대 얼마?
무한.
영원히.
어?
네?
어, 진짜?
저도 무한이긴 해요. 저는 가지 않고 끝까지 기다렸다가 그러고 성현아! 이렇게 하면서 뭐 하는 거야.
아니, 그래서 뭐 할 건데?
아니, 내가 요즘에 이제 언니랑 같이 살면서 난 좋은 점이 술 같이 마셔주잖아.
그치, 같이 마셔주지.
<laughs> 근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. 그래가지고 감성 주막. 요즘 에스엔에스에 엄청 옛날 컨셉 이렇게.
샤! 감성 주막.
요즘 약간 인테리어로 집에다 저렇게 주막처럼 해놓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.
아, 또 많이
맞아요.
네.
하고.
네.
네.
왜 이렇게 상큼하게 왔어? 언니랑 처음으로 둘이 같이 초대한 손님이었어서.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집 첫 집, 집들이니까 좀 특별하게 하고 싶어가지고.
아.
그럼 여기로 가야겠네. 우와. 와, 그릇 진짜 많아.
어, 이게 주막에 이제 인테리어 할 거 사러 간 거예요?
네, 맞아요.
재밌겠다.
일단 가, 주막의 컨셉을 잡으려면 우드, 그런 돗자리나 식탁이나 여러 개 비교할 수 있는 걸 좀 사고.
야, 세상은 넓다. 응. 그래. 응. 응. 아니지, 여러 개 사면 안 되지. 딱 필요한 것만 사야지. 아, 근데 너무 많아서.
이런 거, 이런 걸로도 푸지 않나, 이런 거? 귀여워. 별로?
응.
아, 이런 것도 귀엽다.
진짜.
우리 이런 거에 된장이나 이런 거 넣고 간장 넣고.
아니, 약간 진짜, 아니, 그런 거 말고 지금 어때? 주막 컨셉에 우리, 어, 한다며. 뭐 근데 쓸데없는 다른 걸 하고 있어.
내 주막이니까 내 마음대로 꾸며도 되지.
아, 언니 주막이 아니라 같이, 같이 하는 주막.
언니 귀여우시네요. <laughs>
어, 이런 그릇도 예쁘다, 근데. 어, 저것도 예뻐. 카트같이 생긴 거.
저, 송현아, 어? 나무 그릇에 담아.
이거 쟁반 예쁘다, 그치?
송현아.
음.
막걸리 병. 아이, 귀엽다.
딱이다.
음.
거기 였다가 마실 그
컵, 컵, 컵.
저런 게 있어요. 감성이 더 나죠.
어, 어머.
잔이 두 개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?
선생님 왜 꼭 두 개라고 생각하시죠?
저거랑 뭐.
네 개일 수도 있는 건데.
아, 아, 피곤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네네.
다음에 또 올게요.
어, 네네.
네.
또 소품을 또, 또 사러 왔어요, 또.
좋아하는구나. 네, 네.
어쩜 이렇게 귀여워? 오, 미쳤어.
근데 지금 이건 매달아 놓는 거예요? 다?
주막이다 보니까는 연출을 해놓으셔도 아기자기하게 귀엽고요.
와, 집에 저 정도까지 다 사는 거면 거의 민속 주점 차려야 될 것 같은데.
어때? 이거 괜찮지?
아니, 근데 우리가 이미, 이미 저거랑 다 필요한 건 샀잖아.
그림 그려도 우리 필요해서 또 왔잖아요.
이렇게 크기는 요거는 라탄으로 만든 제품이고요.
이건 뭐예요?
어, 저건 좋은데?
위에다가 세팅을 해서 트레이처럼 쓰시는 거예요.
아, 트레이가 왜 필요해?
아니면은 이렇게 메뉴판을 여기다 붙여놓으셔도 좋고요.
사장님이랑 언니랑 쿵짝이 잘 맞는 게 현혹을 잘 당하고 현혹을 잘 시키시네요.
아, 사장님이 영업 왕이시네. 어.
이걸로 해가지고 뭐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.
더 딴 거 고르기 전에 빨리 해주세요.
네.
아쉬워, 지금 눈빛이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여기로 어디가?
아우, 저 집에 가야죠. 진짜 가야죠.
아니, 이제 집에 가자. 진짜 가자.
그러면 저기서 언니가 차를 빼올 테니까 짐 지키고 있어.
어. 알았어, 그럼 갔다 와.
갔다 올게.
많이 샀네, 뭐.
어. SEUNGYEON아, 빨리 와. 호떡 두 개랑 오뎅 하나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언니 아직 안 나오죠?
저거라도 해야 돼, 사실. 계속 따라다니고 고생했으면.
짐 너무 버려줬나?
짐, 짐. 짐 저기다 버려두고 지금.
허리까지 제껴가지고.
이럴 때 언니가 늦는 게 좋네. 감사합니다. 난 안 먹은 척 해야겠다, 이제. 언니 위해서 산 것처럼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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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왔어, 왔어. 됐어? 아야야야.
나?
아, 오늘 잘 자겠다.
자, 드디어 허자매 동거하우스가 공개가 되겠죠?
아, 너무 힘들었다.
너가 자꾸 힘들다 힘들다 하면 진짜 힘들어.
아니, 너무 평소에 쓸 에너지의 한 열 배는 쓴 것 같아. 아니, 여기 맞아?
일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너가 너랑 나 아니 너랑 나랑 막걸리 옛날에 복순도가랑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었을 때 되게 좋았잖아.
응. 편, 편의점에서 앞에 있어. 우리, 우리 집 앞에.
아니 근데 네가 가면 진짜 좋아할 거야. 여기 가는 길에
아, 집 간다며!
바로 옆에 술술 집 갈 거라고. 여기 술술 상점 가면 너 백 퍼센트 좋아해.
아, 언니는 진짜 한 번 집에 나오면 강북 갔다가 강남 갔다가 계속 거기 왔다 갔다 그렇게 해요.
음.
아니 이렇게 나간 김에 쫙 하면 이제 편하잖아요. 쫙 훑고.
네.
영지한테는 데리고 갈 때 목적지를 한 개 이상 말하면 안 돼요. no부터 나오기 때문에 일단 데리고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이렇게 잘 구슬려가지고 데리고 다녀야지.
여기야?
와, 도착했다. 벌써 느낌부터가 약간 다르죠?
어, 근데 괜찮다. 어떻게 또 찾았대, 이런데?
아, 저긴 괜찮네.
괜찮네.
저기, 저기 좋았어요. 저를 위한 곳인 줄 알았어요.
종, 종류가 되게.
그러니까 편의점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많으니까 종류가.
오.
아, 못 고르겠어. 너 어떡하지?
아니야, 언니. 다 봐봐. 해창 하나, 복순도가 하나, 그리고 하나 더.
니는 왜 두 개 고르고 왜 나는 하나 더야?
두 개 골라, 두 개 골라.
어떡해. 그럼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인기 많은 막걸리 뭐예요? 제일 먼 데에서 온 막걸리가 어디예요? 제일 멀리서 오는 거? 네.
YOUNGJI 씨 완전 지쳐, 지쳤는데요?
네. 영자 좀만 기다려.
어, 알았어.
근데 봄인데 춘 이것도 좀 괜찮네. 근데 이건 약주죠? 네. 막걸리, 에이, 막걸리가 아니라? 네. 그럼 이거 저거 할게요.
송현아, 다 골랐어?
왜? 어.
다행이다.
네 개.
그래, 이렇게 네 개.
응자!
아?
나 행복해. 신나고요.
아, 이제 집에 갑니다.
힘들어, 힘들어. 방전됐어요, 지금.
어떡해, 하품이 계속 나온다.
좀 눈 좀 붙여 잠깐이라도. 원래 한 십 분 정도 자는 게 보약인 거 알지?
언니가 진짜 설득의 달인이네요.
우리가 또 집에 한 번 들어가면 나오기 싫어하는 습성 있잖아.
아, 마, 나도, 나 안 나오지.
알, 알지? 그러니까 이제 나온 김에 다 이제 동선을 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니까. 언니가 근데 요즘에 아이스크림에 꽂혀가지고 아이스크림에 꽂혔잖아, 내가.
어? 어쩌라고.
여기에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.
아!
진짜 너 진짜 좋아해. 진짜 좋아해. 진짜 좋아해, 진짜.
아, 하지 말라고. 아, 제발.
진짜, 진짜, 아니, 진짜로.
아, 왜 그래. 아니야, 언니, 그러지 마.
아니, 진, 아니, 근데 넌 좀 희한한 게 맨날 정 마음에 안 든다고 하고 막상 가면 막걸리도 네가 제일 신나서 골랐어.
아니야.
알지? 나나나나나나.
피곤해.
이제 괜찮아. 다 왔어.
예쁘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거울샷 한번 찍자. 네, 둘, 셋. 너 이쁘다.
둘이 자매 같지 않고 약간 찐 친구 같아.
어.
네.
에스엔에스에 이쁘게 나오는 거 하나랑 싱글컵 하나 먹자. 어때? 완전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일로 와.
너 너무 예쁘지? 오길 잘했지?
요즘에 또 핫한 아이스크림이에요.
아이스크림?
또 줄 서서 먹는데.
음.
아.
맛있어?
그리고
음, 초코가 맛있어.
잠깐만. 니는 그 피곤함을 못 이겨서 문제야.
근데 언니 막 돌아다니는 게 좋나 봐.
나도 힘들어.
거짓말하지 마. 대단하다. 대단해. 우리 이젠 진짜 집 갈 수 있지?
아닐 듯.
어허, 어.
알았어.
집 가자.
생각해볼게.
승현아, 가자.
좀 생각하고 있어. 너 또 할 거 없나?
귀여워.
그럼 나 택시 타고 갈게.
진심이었어요. 셀프캠 하나 주시면 그냥, 그냥 들고 택시 타려고 했어요.
가자.
네.